안녕하세요, 양이아빠입니다. 오늘까지 구독자 수 천사백사십사 명이 되었습니다. 아, 사자가 세 자리라 보기 좀 안 좋은데 빨리 구독자가 한 명 더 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그런 얘기를 좀 해볼게요. 제가 벌써 한 사 일째 쉬고 있어요. 하루 더 쉬고 토요일날 출근을 좀 해야 되는데, 어, 뭐 그렇게 쉬는 날이 많나 제가 터널시설 관리하고 있는데 질문을 해주신 분이 있어요. 어, 나도 시설 관리하는데 나 한 달에 기껏해야 주말만 쉬는데 뭐 그렇게 너는 많이 쉬냐 그러시는데, 이게 뭐 근무 방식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또 그 하필 시월 달에 공휴일이 좀 많이 있었죠. 그러니까 공휴일을 쉬는 거죠, 한마디로. 그 공휴일을 쉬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어떤 회사 같은 경우에는 공휴일을 무시하고 그냥 교대 근무가 그냥 돌아가죠. 근데 이제 그거는 터널이 다 같은 게 아니고 터널을 관리하는 용역사 회사마다 자기 회사 방침이 또 있겠죠. 그래서 그 회사마다 방침이 있고, 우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휴일도, 어, 쉽니다. 어, 쉬, 쉬지 못할 경우에는 다른 날로 대체 휴일을 또 주기 때문에 음, 복지가 괜찮은 거죠. 회사마다 다릅니다. 그거는 이제 터널 용역하는 회사가 자기네 회사에 관련된 직원들 복지를 쓰는 거고, 그 외에 제가 이제 사 년 차라서 연차가, 보통 연차가 첫 해는 열한 개, 그 둘째 해부터 삼 년 차까지는 열다섯 개, 그 사 년 차부터는 열여섯 개를 주잖아요. 그래서 제가 열여섯 개이기 때문에 달달이 하루 이상을 써야 돼요. 달달이 한 두 개씩 쓰니까 그러면은, 어, 한 달에 근무일수가 확 줄죠. 그렇습니다. 이제 어떤 회사는 연차를 안 주는 회사도 있겠죠. 연차랑 뭐 휴일, 휴일, 연차랑 휴일을 다 수당으로 일을 하고 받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돈이 그렇게 필요 없어서 그냥 다 쉽니다. 뭐 회사도 연차 소진하고 휴일 소진하고 이런 걸 좋아하겠죠. 그래서 저는 다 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뭐 집에서 오늘처럼 이렇게 고양이랑 놀아준다든지 등산을 간다든지 또 밀린 공부를 한다든지 집안일 한다든지 여행을 가거나 자전거 타거나 <clears throat> 뭐 그렇게 시간을 보낼 그런 게 좀 많죠. 오늘은 날도 흐리고 해도 안 떠서 그냥 집에서 음, 고양이들 낮잠 자는 거 보고 있습니다. 집안일도 좀 하고요. 이래서 이게 제가 비록 그 자격증이 그 뭐죠? 기능사로 있는 보조 인력인데 어 괜찮아요. 이렇게 있어도 저도 물론 기사 산업기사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필기 붙고 실기 지금 준비 중인데 어 그게 원래 기사랑 산업기사를 절대적인 게 아니라 본인이 급여를 더 받고자 할 경우에 노력해서 하는 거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그런 걸로 급여를 더 높일 목적은 없습니다. 이미 이제 회사 소득 외에도 다른 부수입이 있기 때문에 돈은 이제 그렇게 벌려고 하는 그런 건 없어요. 어제, 어젠가 그 지인을 또 만났는데 저보고 이제 다른 쉬는 날이 많으니까 사업자를 하나 내서 부업을 좀 해라. 근데 이제 돈이 그만큼 벌 필요는 없어요, 제가. 그래서 지금은 저의 이런 쉬는 시간을 즐기는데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즐겁잖아. 예, 그런 생활을 하고 있죠. 그리고 제가 기사 산업기사 공부하는 거는 이거를 해서 그 조장을 달고 급여를 한 오십만 원 더 받고 그럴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어, 한 오 년 후면 오십이 되면은 사업체를 하나 차리려고 해요. 제 지인도 얘기하셨지만은 저는 통신회사를 하나 차리려고 계획 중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터널 들어오기 전에 그 노가다판에서 통신공사를 제가 이제 다른 분들 데리고 했는데 어, 나이 드신 분들은 제 말 듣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clears throat> 나이 어린 사람한테 오다 받는 게 싫은 거지. 그 사람이 기술이 있든 없든 본인 아는 거를 주장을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느꼈어요. 아, 내가 경영을 하려 해도 제가 중국에서는 공장장으로 경영을 했는데 어, 중국 사람들은 나이가 자기가 있든 없든 직위를 보고 사람을 따릅니다. 근데 한국은 그런 게 아닌 것 같아. 아주 큰 회사 아니면은 어디 조그만한 데 같으면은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내 위에 사람이 나이가 어리면은 좀 무시하고 자기 생각이 나와. 그래서 저 그런 트러블 생기기 싫고 또 저도 그런 사람들한테 떳떳하려면 저도 나름 어 이래저래 인생 경험을 더 쌓아야 되니까 한 최소 오십은 돼서 사업체를 차려야겠다 싶어서 이제 통신공사 면허를 내려면은 통신공사 업을 내려면은 전기공사 업처럼 기사나 산업기사는 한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전기공사도 두 명이 기능사가 있어야 되죠. 마찬가지로 정보통신공사도 똑같습니다.
다른 게 이제 자본금하고 그 협회에 내는 보증금, 그게 조금씩 준다는 거지. 그런 목표에 있어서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급여에 대한 그런 건 없고, 오히려 연차나 휴일 수당을 반납하고 그냥 쉬고 있어요. 쉬는 게 더 좋아. 그 돈 더 받아봐야 연으로 따지면 그 돈이 한 삼백이 넘을 거예요. 그 돈 안 받고 그냥 쉬는 날 더 집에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나이 더 들어서는 그때 가서 쉬면 되지. 젊을 때 돈 더 많이 벌고 악착같이 벌 수 있는 만큼 다 벌어야지. 그런 말씀 하시는데 생각해보면은 음, 그때 가선 지금도 제가 얼마 전에 영남알프스 산을 하루에 일일 사산을 봉우리를 네 개를 찍었어요. 찍었는데 어, 제가 조금 더 나이 들면은 그 정도 할 수 있을까? 천 미터 넘는 봉우리를 네 개를 찍었어요. 하루에 열두 시간 등산해서. 제 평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나이가 더 들면은 그걸 할 수 있을까 싶어요. 지금 우선 제가 하고 싶은 거 그런 거를 하고 즐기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휴일이 많이 있는데 그 휴일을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 있어요. 일부러 휴일을 만드는 거죠. 어, 법이 정한 테두리 안에서 주는 휴일이나 연차, 음, 대체근무 이거를 다 이제 쉬면서 휴일을 계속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달의 근무일수가 줄죠. 현저히. 뭐 돈에 악착같이 더 벌려고 하는 사람들은 휴일이 없을 수가 있겠죠. 그만큼. 근데 저는 뭐 회사에서 버는 돈만 하는 게 아니니까 수익에는 뭐 그렇게 그런 건 없다. 사람 사는 방식입니다. 저마다 삶의 방식이 있고 삶의 가치가 생각하는 게 다르니까 다 저랑 똑같을 수도 없고 근무지도 다를 거고 근무 환경도 다를 거고 처한 상황도 다를 거고 본인 선택이죠. 자, 오늘은 그거에 대한 답변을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음, 휴일 <clears throat> 왜 그렇게 많냐 그 말씀 드렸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미 인사해. 다미 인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얘가 다미예요. 누렁이가 양이고 제가 양이 아빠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인사.